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어깨 내리고, 어깨 힘 빼고. 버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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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요. 그래서 여기 지점을 이제 힘 포인트를 줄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너 힘 줘, 힘 줘, 힘 줘 하는 거를 여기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힘 포인트.
아, 이거 살이 묻혀 있어서 잠시만요.
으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파요.
그게 아니라 뼈가 안 보여요.
네, 아파요. 아!
아, 자, 이거는 선생님이 하시기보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공습경보야? 아, 예. 마지막 갈비를 찾아주세요.
아, 아.
아, 그냥 안 보이죠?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잖아. 아, 안 눌러.
야, 너 갈비뼈 없지?
너 있어?
줬어, 줬어! 자, 오늘 약간 한복 느낌으로 가져온 것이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또 아뚱이를 또 가르치고 패려고 이렇게 입고 온 것이구려.
그렇습니다. 아뚱뚱님을 만나게 뵙게서 오늘 노래를 할 때 어허, 목에 힘이 들어왔구나. 어허, 배는 왜 이런 것이냐 라는 컨셉으로.
알겠소. 당신의 컨셉에 맞춰서 나도 한복을 입고 오겠소.
아, 좋습니다. 와, 잠깐만요. 저 가습기 씨, 아, 죄송한데 그 변태 감독님 같아요. <laughs> 죄송한데 그 감독님 오늘 성인 영화 찍으신 거 콘티 읽어보셨어요?
아, 진솔 작가.
<laughs> 네네네네.
자네가 쓴 건 너무 약해. 알겠어? 좀 시원시원하게 쓰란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는 19세가 아니라 9세도 보겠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더 자극적으로 쓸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자극적인 배우 있다 뚱뚱님이라고 오시거든요.
그 친구는 자극의 끝이야.
그쵸?
자극적인 음식만 먹어서 몸무게를 140kg 찍어버렸지.
그니까
자네 키와 비슷하구만.
네.
아뚱의 몸무게가. 근데 1시 16분이 넘었는데 이 학생이란 새끼는 도대체 왜 안 오는지 방제부터 바꾸겠네. 기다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죄송한데 형, 저 아직 일 안 끝나가지고 잠깐만 1층 다시 갔다 와도 될까요? 왜 제가 지금 한 15분째 늦고 있냐면 주차하다가 차를 긁었어요.
아,
아우, 이 새끼야.
예, 예, 그럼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아니 거기 주차장 자리가 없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늦어서.
아니야, 괜찮아.
아, 뚱뚱님, 아니 맨발에 괜찮아요?
아니 그 양말 여기 있어요.
야, 이 새끼야.
예?
야, 미안해 이거.
너 때문에 양말 한 세트 또 사야 돼.
아, 양말 여기 있어요. 진솔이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 154요.
어? 그 슈킹 없이?
네.
올려치신 거 아니에요?
어쩌라고요? <laughs> 아, 제가 누나 아니에요?
그냥 한 거죠. 진솔 몇 살인데요?
진솔이요?
진솔님.
<laughs>
아, 진솔님 몇 살이신데요?
아니 근데 말투가 약간 이비인후과 온 것 같다.
왜요?
<laughs> 이비인후과 잘 가는 그 선생님 말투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부었냐 오늘?
에? 자다가 와가지고.
너 뭐 했어 이 새끼야 너.
어제 감스랑 PC방 갔다 왔죠. 감스랑 PC방 가서 이제 빠른 무한 하다가 로비다랑.
저는 94년생 습기랑 동갑입니다.
아, 4년생이에요? 누나네 그러면.
몇 살이세요?
저 90, 빠른 96.
아, 30살?
네, 30살. 너라고 불러도 되나요?
아!
<laughs> 농담이고, 예. 농담이고, 예.
아, 니, 아승기, 뚱승기.
예, 뚱승기. 예, 몇 시 일어났어요?
몇 시? 저 10시쯤.
4시간이면 목 풀기 충분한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뭐 할까, 뭐 할까?
그냥 진솔이가 잘 부르는 거 불러줘. 왜냐하면 뚱이가 아마 너 노래 모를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얘도 이제 배워야 되는데 어느 정도 지가 납득이 가야 배울 거 아니야.
맞아. 난 이 사람이 알려주러 온 사람인 줄 몰랐어. 왜냐면 내가 느꼈을 때 그 정도 아니었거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즈리얼 성대모사 그것만 봤어요.
아, 성대모사 개 잘해. 하나 해줄 수 있어?
성대모사 개잘해.
뭐 아무거나?
어떤 거?
아무거나 너 제일 잘하는 거.
그럼 엄정화 한번 가시죠.
엄정 한번 가보자.
그 노래랑 해서 동시에 갈게요.
어.
Don't touch me.
아, 오케이. Don't touch me 이거 맞지?
Don't touch me. 아, 예, 예.
오케이. 이런
엄정화 씨 알아요?
엄정화님 그거 페스티벌? 이제는 웃는 거야 프라이데이 나이트 이거?
Saturday Night.
<laughs> 그건가요? 아, 죄송합니다.
스마일 어게인 아니야? <laughs> 아니, 새끼들 뭐야?
<laughs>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그래요?
<laughs> 무슨 프라이데이 나이트이야, 프라이데이 나이트.
프라이데이 나이트 아니야? <laughs> 나
엄정화 씨.
불편한 말들이 또 손을 넣어. 난 또 보란 듯 해내서 보여줘 버려. 나도 사랑을 원해. 나도 평화가 편해. 하지만 모두가 자꾸 건들리네. Don't touch me. 뭐 내 멋대로 해.
아, 예, 얘한테 이거를 시키면 안 되겠다.
아니
야, 그냥 제일 잘하는 노래 시키면.
그러니까 아, 진선님 노래 실력을 보여달라니까 왜 방송 실력을 보여주시면 어떡해요? 방송 잘하신다 인정.
<laughs> 방송 인정, 방송
아,
그래도
인정.
진선님 방송 인정.
웃었잖아.
방송은 인정, 방송은 인정. 자.
잠깐만, 가래가 좀.
자, 여러분들과 제가 만난 것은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다 같이 모니터에서 구름은 하얗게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 다 같이 빰빰빰까지 해주시죠. One two 빰빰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빰빰 빠라바람 빠람빰.
아, 고맙습니다.
와. 야, 어때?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노래는 진짜 잘하지?
그러니까 그 스킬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응. 그래.
음색도 엄청 좋으신데 스킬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너.
야, 얘, 너 음반 있지 않아?
가수예요, 가수?
아이, 뭐 음반 있다고 다 가수는 아니죠?
뭐예요?
음반 있으면 가수지.
뭘 저렇게 주섬주섬 꺼내시는 거지?
저 이거 좀 칠해볼까요? 기력이 딸라가지고. <laughs>
갑자기 기력 딸리는데 분칠을 안 한다고? 아무튼 엉뚱한 친구인데,
칠해야 돼.
좀 이상한 사람이긴 하네.
좀 이상.
근데 원래 신은 공평해.
<laughs> 그러니까.
모든 걸 주지 않아. 노래 실력을 주니까. 네.
<laughs> 아무튼 근데 여러분들 노래만큼은 진짜예요, 그죠?
진짜 잘하신다.
예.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나는 아름다운 나비. 노래 안 들으신 것 같은데?
아니요, 제가 왜 봤냐면은 이게 화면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움직이면서 하는 건 또 다르거든요.
네네.
이게 근육들이 움직이는 거랑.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첫 번째, 오, 이거 힘은 가습기 못지 않은데요?
네, 첫 번째. 가습기 못지않다 인정.
근데 이게 말할 때는 좀 일어나서 얘기를 좀 해주세요.
제끼려고요. 네.
<laughs> 네, 일단은
네.
<laughs>
<laughs>
<laughs> 근데 하나는
방향성.
네.
조금 아쉬워요.
네.
뭐죠?
좀 끊겨요. 그러니까 날개를 활짝 펴고가 들으면 이렇게 끊기게 들릴 수는 있는데 그거를 뭔가 호흡을 조금 이렇게 만져도 돼요?
네.
네, 만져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날개를 활짝 이게 아니라 힘을 공기를 먹고 날개를 활짝 펴고로 이어서 했으면 좋겠어.
오, 이렇게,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듣기도 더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밀으라는 거야.
돼요, 돼요, 돼요.
이 주먹을 이 주먹에 쥐지 말고 얘를 밀어내라는 거야. 맞지? 그 말인 거야.
한
이해했어?
아니, 그건 좀 몰랐어요.
그런지 몰랐잖아.
호흡을.
봐봐.
아, 예.
그러니까 이해하면서 넘어가라고.
그리고 제가 오늘 한번 좀 찔러봐도 될까요?
찔러도 되죠.
그 한번 해봐도 될까요? 싫어? <laughs> 네, 여기 횡격막 일어나 보시겠어요?
예.
네!
그 사람마다 횡격막 위치랑 그 이게 다 달라요.
네!
숨통이.
네.
그럼 찾는 죄송해요.
<laughs> 이상해.
<laughs>
이거 약간, 이거 약간, 여기.
자, 저희 학생한테 조심 좀 해주세요.
선생님, 여기 약간 민감해요.
조심 좀 해주세요, 선생님. 아, 예, 좀, 예, 민감한 부분을 좀 죄송한데, 좀.
선생님, 여기 약간 민감해요. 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그래서 본인의 마지막 갈비뼈를 찾으시는 게 좋아요.
네, 마지막 갈비뼈.
왜냐면 그 마지막 갈비뼈 위치가 사람마다 다른데요. 거기가 내가 갖고 있는 폐에 끝나는 점이라서 그러니까 기준 횡격막 위치로 잡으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갈비뼈 찾아봐도 될까요?
네, 찾아보세요.
그렇게 하면
<laughs>
아, 이 새끼가 겹훈을, 씨.
<laughs>
찾아보세요.
잠시만요.
네.
아, 이거 살이 묻혀있어서 잠시만요.
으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파요.
그게 아니라 뼈가 안 보여요.
네, 아파요. 아!
아, 잠깐.
공습경보야?
이거는 선생님이 하시기보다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네. 마지막 갈비를 찾아보세요.
아, 아,
아, 그냥 안 보이죠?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잖아. 아, 안 눌러.
야, 너 갈비뼈 없지?
너 있어?
있어요.
그럼 여기 중간 지점 좀 누를게요.
네.
당신의 힘을 주는 지점이라고 가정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그럼 여기를 제가 눌러볼 테니까 힘으로 버팅겨 보세요. 밀어볼게요. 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어깨 내리고, 어깨 힘 빼고. 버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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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요. 그래서 여기 지점을 이제 힘 포인트를 줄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너 힘 줘, 힘 줘, 힘 줘 하는 거를 여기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힘 포인트. 네.
그래서 노래할 때 날개를 활짝 펴고 끊기지 말고 숨 먹고 뱉으면서 날개를 활짝 펴고를 한 힘으로 이어지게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까 봐봐. 그 힘을 주라는 게 절대 쪼그라드는 힘이 아니야.
네. 네.
미는 힘이다.
네.
응.
숨 마셔봐. 지금 풀어. 일단 지금 풀어. 일단 풀어.
응. 알죠?
그리고 봐봐.
네, 어떻게 내렸어, 내렸어.
그러니까 어깨가 이렇게 말리면 안 돼. 이걸 이렇게 돌아.
맞아, 여기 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어깨를 돌려 이렇게.
<laughs> 여기를 조금 피시는 게
도수 치료를.
근데 왜가 점점 병신이 돼가지 근데.
좋고요. <laughs> 이거 아니요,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 아니 그냥 너무 이러면 진격의 거인 같잖아요.
네.
이렇게 하고 손만 흔들어봐요.
그러니까 야 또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
아니, 손만 흔들어봐요. 네 해봐요. 네. 네.
네.
죄송한데 조교님 애를 병신 만들지 마시고 노래를 가르쳐 주세요.
<laughs> 이거를 거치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노래는 쉬운 게 아니에요. 도축 과정을 거쳐야 돼요.
예.
도축 과정 이러고 있네. 돈세땅 오신 것 같네.
<laughs> 숨을 그러면 어디로 먹을까요?
여기 포인트.
그쵸? 근데 거기가 앞도 나오겠지만 옆이 나오면 진짜 좋아요.
어떻게 나오지?
숨을 먹고 후 다 빼보세요. 후, 쥐어짜요. 제 더 짜세요. 더 짜세요. 하고 멈추고 제 손을 밀쳐봐요. 숨으로. 잘해요. 오, 좋아, 좋아. 어깨 힘 빼고 다시 후, 소. 아니, 누가 이렇게 어깨 힘 빼라고 이렇게 해서 퉁퉁이처럼 이렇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오, 좋아. 코로 먹는 거 좋아요. 아니, 이게 기본 몸 세팅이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감정이 별로 안 느껴져요.
아,
이렇게 발라드를 하는 거 봤었는데 연애를 제가 어제 칠판에 못소리 아닐까 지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못들 아니라니깐요. 나 사귀었다니까 한번.
<laughs>
근데 봐봐 이게 근데 첫 번째 이제 호흡 얘기가 나와서 이걸로 좀 넘어갈게.
그게 문제야.
이게 울트라 브리드인데 니거 세척 다 해놨거든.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지금 호흡에 대해서 지금 얘가 알려준 게 너무 정확했어.
호흡에 알려줘. 너무 정확해.
나도 깜짝 놀랐어. 왜냐면 내가 쓰고 있는 호흡이랑 똑같아서.
이렇게 내려고.
그러니까 봐봐. 여기 윗배랑 갈비뼈랑 여기를 이렇게 사용하는 거라고 지금 알려줬잖아.
네. 네.
그거를 연습하면 호흡을 이렇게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라고 했지. 그 연습 방법이 이거야. 지금 니거 울트라 브리드 내가 세팅 다 해놨어. 자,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하는 방법 알려줘.
네가 벽에 이렇게 기마 자세로 앉을 거야.
벽에다가
엉덩이 붙이고 어깨 돌려서 어깨 붙이고 뒤통수 붙여.
기마 자세 앉아.
그러면 기마 자세, 이 자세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코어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해. 먼저 일단 다 뱉어. 몸에 있는 숨을 다 뱉어.
네.
네네네.
여기에서 전부 다 뱉고 전부 다 뱉은 상태에서 딱 3초간 마실 건데 여기 아까 얘가 알려준 데 있지.
응.
여기 네 갈비대 끝이랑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여기를 이렇게 이걸로 잡아. 어깨는 내린 상태에서 물고 있는 상태에서 3초간 마셔. 3초간 마시는데 윗배로 1초, 옆구리로 2초. 그러면 어떻게 마시겠어? 내 몸을 봐. 이렇게 들어왔지.
네.
그럼 여기에서 버텨. 1, 2, 3 버티고 뱉을 때도 얘가 안쪽으로 들게. 아까 밀어내는 힘이라 했지. 그 밀어내는 힘을 유지한 채로 이 압력을 유지하고 있잖아. 그지? 이 압력 유지하는 거 옆으로 미는 힘이 더 중요해. 그렇게 3초간 뱉고 남은 호흡은 빼서 다 뱉어버려.
아, 잠깐만, 그것부터가 힘들구나. 잠깐만, 그거. <laughs>
나 다리 아파.
야, 이 개새끼야, 버텨야 된다고.
아니, 잠깐만. 아니, 죄송한데 이거보다 힘들면. 아, 이게 안 되네.
아니, 버텨야 된다고.
이게 안 되네. 그래서 이게 참.
턱 들리잖아. 얘로만 마시는 거야. 어깨도 올라왔어 지금. 아니, 멈춰야지. 봐봐. 힘들지 어렵지?
존나 힘들다.
버텨요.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거 원래 한 개 하는 거 나도 이거 한 개 하는데 일주일 걸렸어.
와.
오늘 게 제일 중요해. 여러분들 시청자분들도 잘 모르셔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호흡근을 강화하는 거고 저건 호흡근 강화 기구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울트라 브리드. 근데 이게 호흡근을 강화하면 뭐가 좋은데? 이게 돼요.
오.
그러니까 단단하게 쭉 길게 끄는 거. 얘의 장점도 그렇고 저의 장점도 그렇죠. 오늘 진소리를 부른 이유. 나랑 아주 비슷한 호흡을 쓰고 있기 때문.
오.
그래서 옆에서 조교로 너무나 잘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내가 오늘 탁월한 선택했어. 너무 너무 나랑 똑같은 호흡을 쓰고 있어.
맞아. 인정, 인정.
네.
인정, 인정.
그래서 이걸 하면 쉽게 얘기하면은 습기 그 메인 티처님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야, 넌 노래 애가 댐핑이었고 메가리가 없냐 하잖아요. 메가리가 생기게 할 수 있는 되게 기초이자 가장 중요한 기본 연습이에요.
맞아 맞아. 그 얘 맨날 그 막 고음에서 뒤에 끝마무리가 되게 흐려진단 말이야. 근데 이거 하면 절대 그런 거 없잖아. 그래서 시키는 거야.
뭐, 그렇죠. 그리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죠. 문제가 뭐죠?
감정 조절이 사실 노래는 베스트예요.
알겠다.
아, 이거 아무리 스킬 잘하면 뭐합니까?
감정.
스킬 잘하는 사람 대한민국에 세고 셌습니다.
중요한 얘기 나왔습니다.
세고 됐죠.
근데 감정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노래 잘할까요? 60대 우리 할머니가 잘할까요? 할머니가 잘해요. 왜냐? 살아온 노고, 경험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툭 던는 내 한 소절이 호흡이고 삶이고 인생이고 느껴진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너무 경험이 안 느껴져요. 나 그냥 순수 깨끗해. 여러분들 맑은 물에는요, 이쁘지만 고기가 한 마리 안 사는 법입니다.
오!
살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는 지저분한 더티한 게 들어가줘야 됩니다.
잠시만, 이거 진짜예요? 맑은 물에는 물고기가 못 살아요?
그렇죠. 너무 맑은 물에는 아예 못 살아. 아십시오.
야, 뚱아, 지금보다 더 지저분한 새끼가 되자.
아, 나 더러운 놈 되겠다.
너 완전 개 지저분한 새끼.
누나 연락처 좀 주세요.
봐봐, 네가 부르는 노래 나는 나비지.
나는 나비.
그럼 봐봐, 나는 나비 가사 이렇게 딱 적었어.
응?
그지? 그러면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뭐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래. 이제 애벌레에서 번데기 됐지. 그러니까 점점 나는 커가고 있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내가 우물안 개구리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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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커져가고 있다 이 말인데, 이거를 어떻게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이렇게 건조하게 부를 수 있냐는 거야. 그러면 조금 직접적인 노래 가사 가져와 볼게. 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왜 헤어져야 돼? 진짜 직접적인 가사지. 왜 헤어져야 되는지 모르겠대. 그러니까 봐봐. 아, 이런 말하기 그런데 참 어려워서, 이런 말하기가 참 어려워서. 이건 뭐야? 이미 헤어졌어, 그지?
응.
너무, 아 진짜 너무 슬퍼. 아, 이런 말 하기까지가 참 어려워서 그대를 보낼 준비가 되질 않았어. 뭐 이렇게 해서 호흡이 섞여 있지 않겠냐고. 어떻게 이런 말 하기까지가 참 어려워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냐고.
아! 아, 그런 개념이구나.
그래, 만약에 전 여친한테 네가 전 여친은 없지만 전 여친한테 네가 전화를 해.
아. 전화해볼까?
야, 상상 전 여친한테 전화를 해봐. 지금 해봐.
네.
제가 처음부터 그러니까 진지하게 임해야 돼.
응. 아 진짜 진지하게.
진짜 스토리를 누르는 거부터 한번 해보세요.
아 진짜 전 여친이라 생각해봐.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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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아뚱? 와, 이 새끼, 돼지 새끼 또. 아, 씨발 차단했는데.
뚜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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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아, 오빠 잠깐만. 아, 전남친. 왜?
자?
오빠 내가 연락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했어?
그냥 술 한잔 하니까 생각났어.
나 이렇게 너 등신 같아서 헤어진 거야. 못 알아들어?
내가 잘못했어.
너가 뭘 잘못했는지 진짜 알아?
맨날 너 먹고 싶은 거 안 먹어서 미안해.
그러니까 너가 내 음식까지 다 처먹어가지고 너가 지금 그렇게 된 거 아니야? 내 남자친구 지금 되게 잘생기고 키 크고 말랐어, 멸치 새끼야. 그러니까 다신 연락하지 말고.
거짓말 치지 마! 너 뚱티슈 있댔잖아.
오빠! 나 이 말 할게. 듣고 있어?
듣고 있어.
나 결혼해. 연락하지 마.
우리 왜 헤어져야 해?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여기서 빠졌다가 한 번 더 내게 기회 준다면 내가 더 노력할게.
와.
아 이거야.
아, 인정. 아, 이게 나 뭔지 알겠다. 어떤
아 진짜 이거야.
그거를 노래로 그 음포 쓰는 거예요, 에너지를.
느낌인지 알겠다. 나는 그러니까 나는 형이 맨날 말한다는 게 그거구나. 나는 그냥 진짜 음만 내는 거다.
그래, 음정 박자만 내고 있어.
어.
그러면 네가 AI지 무슨 아뚱이냐.
아, 인정. 좀 알겠어요. 네.
너 여기에서 1절 정도 분석해서 가자. 얘
1절 분석.
한번 들어보자.
너 진짜 슬픈 노래 뭐 있어?
오케이, 오케이.
네가 아는 노래 중에.
아, 진짜 저 근데 슬픈 노래를 잘 안 듣긴 하는데 그러면 지나오다도 좋고 아니면
지나오다 좋다.
닐로?
예, 장덕철 그날처럼도 좋고 다 좋아요.
야, 뭐 시켜볼까? 솔직히 난 다 상관없거든?
나는 약간 좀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내 생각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내 집 앞을 찾아가. 너도 나만큼은 아닐지라도 보고 싶었다고.
저는 근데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처음엔 좀 몰입을 했거든요.
네가 말해봐.
근데 좀 약간 노래가 고조되면서 하이라이트가 되잖아요.
가사 보면서.
근데 내 입모양이 너무 작은 것 같은 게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때부터.
어,
좀 더 입모양 크게 해야 되나? 음도 좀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오니까 점점 집중이 날아가지.
아.
그러니까 네가 집중하면 입을 크게 쓸 수밖에 없어. 봐봐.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까지도 우리 혼잣말이지만 결국 여기서는 뭐야? 그러니까 봐봐. 이별 말하고 너 괜찮아? 사실 근데 너 괜찮은지 물어본 거 아니야. 나 힘들거든. 근데 나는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너한테 내가 잊혀질까봐. 결국 내 얘기로 넘어왔지.
내 얘기지 이제.
그치? 그러면 얼마나 진심 담아서 얘기하겠냐. 내가 잊혀질까봐 우리 시간마저 모두, 이건 뭐야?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너랑 나랑 연애했던 시간이 다 그냥 없던 것처럼 될까봐. 너는 다른 남자 만나갖고 진짜 행복하게 지낼 텐데 나한테만 남아갖고 나만 힘들까봐 그 얘기 아니야. 내가 지금 이렇게 설명만 해도 이렇게까지 화를 내면서 얘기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담담하게 저 얘기할 수 있냐고 너는!
<laughs> 아, 그래, 나올게.
그리고 봐봐.
예.
음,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었대. 그러니까 내가 아, 나 얘 보고 싶으니까
오.
음, 음,
찾아가야지가 아니라 아, 진짜 족같다. 아, 나 진짜 편의점 가서만 먹고 이거 처먹고 갔다니. 얘네 집 앞이네 이거라고.
아, 설명 미쳤다.
그래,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네 집 앞을 찾아가. 이제 얘한테 얘네 집 앞에 찾아왔지. 그냥 벨만 누르면 만날 수 있어.
예.
근데 눌러 안 눌러 눌러 안 눌러 진짜 계속 고민되고 있는 이 마음.
어.
너도 나만큼은 아닐지라도 보고 싶었다고 보고 싶었다고 나한테 말해줘잖아.
네.
그래서 말해줘가 나오는 거야.
와, 그렇구나.
말해줘 지금 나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 시간을 되돌려줘.
와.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입 벌려야지라는 생각 한 번이라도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지.
예.
근데 입이 왜 벌려져?
감정이 격해져서?
격해지니까. 너 말할 때 격해지. 여자친구한테 막 전 여자친구한테 격해졌는데 자기야 이지랄 족제비 이빨로 얘기할 수 있어?
아, 못하죠.
못하잖아.
와, 지린다.
따지란 말이야. 이해했어?
예, 이해했어요.
다시 해볼게.
예, 와, 지린다.
조교님 얘기해줄 거 있어요?
네, 얘기해 줄 게 있는데 일단은 메인 teacher님이 얘기해 주신 감정법. 요 감정법으로 대입해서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오케이. 그런 상상을 할게요. 나는 솔직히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건데 여기서 이제 그걸 코인 넣어줬잖아요.
좋아, 좋아.
오케이, 약간.
코딩을 이 코딩으로 일단 해보는 것도 어떤
오케이, 오케이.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내 집 앞을 찾아가. 너도 나만큼은 아닐지라도 보고 싶었다고 말해줘. 지금 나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다 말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나. 하루가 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갈수록 커져만 가. 맘에 없는 거짓말이라도 날 사랑한다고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면 우리 한 번은 단 한 번쯤은 마주치진 않을까. 당장이라도 전화를 걸어 네 목소리 듣고 싶은데 내가 더 싫어지게 될까봐 작은 감정마저 그렇게 사라질까봐 마음이란 게 말처럼 되질 않잖아. 보다 조금만 널 사랑했더라면 스치는 바람처럼 스쳐 지나갈 텐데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다 혹시 마주치게 된다면 나처럼 아픈 시간 속에 살았기를. 오늘도 난 돌아서지만.